안녕. 오늘 아침도 잘 맞이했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잠언 22장 29절이야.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처음 이 말씀을 봤을 때 솔직히 좀 부담스러웠어. 능숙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니. 또 뭘 그렇게 더 완벽하게 해야 되지? 그런데 이 말씀의 진짜 의미를 알고 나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더라. 혹시 오늘 아침에도 이런 생각 안 했어? 아, 또 똑같은 하루가 시작이네. 매일 쌓이는 설거지와 빨래, 끝이 안 보이는 공부와 숙제, 반복되는 업무와 일상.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고 티도 안 나는 이 지루한 반복이 때로는 정말 의미가 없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 언니도 그 마음 너무 잘 알아. 그런데 오늘 성경은 바로 그 지루한 반복이 우리를 왕 앞에 세워준다고 말하고 있어. 다윗 이야기 알지? 우리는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그 극적인 순간만 기억하지만 사실 다윗의 진짜 실력은 아무도 보지 않는 광야에서 만들어졌거든. 양떼를 지키기 위해 곰과 사자도 쫓아내고 매일매일 물맷돌 던지는 연습을 하던 그 지겨운 시간들. 나무 하나를 목표를 정해놓고 계속 던지고 또 던지고. 아무도 박수 쳐주지 않는데도 묵묵히 연습한 거야. 여기서 능숙하다는 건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자기의 일을 능숙하게 하려고 열심히 갈고 닦는 사람이래. 그 성실한 연습이 쌓이고 쌓여서 결정적인 순간에 골리앗의 이마를 정확하게 맞춘 거지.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의 완전함과 손의 능숙함을 보시고 그를 왕으로 세우셨대. 지금 네가 하고 있는 그 일은 절대 하찮지가 않아. 매일 가족을 위해 밥을 짓는 그 반복된 손길이 생명을 살리는 길이고, 오늘 외우는 영어 단어 하나가 미래를 준비하는 벽돌이 되고, 오늘 처리하는 작은 업무 하나가 너를 장인으로 만들고 있어. 지금은 비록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 앞에서 천한 자 앞에 서 있을지도 몰라도 이 연습이 쌓이면 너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더 높은 곳에 서게 될 거야. 하나님은 화려한 무대 위의 모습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의 너의 성실한 모습을 지켜보고 계시거든. 그게 바로 왕 앞에 설 준비를 하는 거야.
자, 이제 잠깐 눈을 감거나 창밖을 보면서 이 찬양을 한번 들어봐. 오늘 하루 내 손끝에서 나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한 연습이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을 다잡아 보자. 기억해. 하나님이 너의 작은 연습 하나까지 다 보고 계시거든. 오늘의 찬양 제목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오늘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이 찬양 한 번 더 들어보고 오늘도 말씀으로 힘내보자. 화이팅!
매일 똑같은 하루 같아도 아무도 모르는 수고 같아도 주님은 다 보고 계시네. 나의 작은 땀방울까지. 부엌에서 책상에서 일터에서 오늘도 나는 연습을 하네. 다윗이 맷돌처럼 묵묵히 나를 갈고 닦네. 때로는 지치고 작아 보여도 이건 나를 빛는 시간. 공과 사자를 이겨낼 힘을 지금 나는 배우고 있어. 나의 손의 능숙함으로 나의 맘의 완전함으로 왕 앞에 서는 그날까지 나는 멈추지 않아. 주님이 나를 지켜보시니 오늘도 최선을 다해. 작은 일도 연습이야. 하찮은 게 아니야. 하나님이 보고 계셔. 나를 높은 곳에 세우실 거야.